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팔 일 월요일입니다. 아, 오늘도 변함없이 동쪽 금배 사거리 쪽부터 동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현장이 디엘건설 쪽 현장인데요. 음, 일주일 사이에 좀 진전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좌측으로 보시면 여기 보이는 이 건물이 수택 일동 사무소 건물이고요. 뭐 옆에 지금 보시면은 팔십팔 주택이 다 이제 철거가 됐습니다. 어, 신일연립 쪽도 지금 일부 철거가 됐고요. 어. 동쪽은, 어, 이 정도에서 마치고 서쪽에서 이어서, 어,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구역 부동산입니다. 동쪽 금배 사거리에 이어서 서쪽 백병원 사거리 쪽 에스케이건설, 어, 철거 현장 사진입니다. 유엔아파트 앞쪽에 단독 필, 단독주택들이 좀 철거가 되고 있는 듯 하고요. 어, 지난주에 보다는 지금, 어, 산업 폐기물이 많이 반출이 된 것 같습니다. 아, 예. 에, 철거 현장 동영상은 여기서, 어, 마무리를 하고요. 지난주 거래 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주에는 오십구 평방미터가 피만 이억 삼천에 거래가 되었고요. 팔십사 평방미터 삼억 삼천, 음, 아직 거래 신고는 없습니다. 아, 여기서, 어, 마무리를 하고, 어, 이 구역 부동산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구역 부동산에서, 어, 물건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아, 특히, 예, 좀 급하게 정리를 해야 되겠다. 뭐 이런 물건이 있으면, 어, 연락 주시면, 어, 성의껏, 어, 상담해서, 어, 빠른 시일 안에 해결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구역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